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튜브 댓글로 천구호님이 적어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신화 아가시온인 발라카스의 서포트 스킬인 발라카스 레이지에 붙어있는 도트댐이 프레이가 활성화된 상태에서도 들어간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제 부캐 오브가 프레이를 배워둔 상태라 빠르게 실험해 보았습니다. 실험은 저희 열에 계시는 바란스님이 도와주셨습니다. 방식은 주먹으로 쳐서 발라카스 레이지를 발동시킨 후 도트 데미지가 들어오는 순간 프레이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이를 사용하게 되면 스턴을 포함한 모든 디버프를 해제하고 무적 상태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발라카스 레이지의 디버프 스킬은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이며 초당 전체 체력의 2%를 소진시키는 발라카스 레이지 역시 프레이가 활성화 중임에도 불구하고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확인차 프레이 쿨을 기다린 뒤 다시 한번 실험해봤습니다. 마찬가지로 프레이를 사용해 날개 아이콘이 표시됐음에도 불구하고 몸에 붙어있는 불이 꺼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게 과연 발라카스 아가시온이 너무 강력하여 프레이마저 뚫는 것인지 아니면 지난번 마도사의 글래시어 크리스탈처럼 버그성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버그성이라면 다음 정기점검 때 수정해 주리라 믿습니다. 오늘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 실험을 도와주신 바란스님과 제보해주신 천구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